안녕하십니까, 대표님.
안녕하십니까, 청춘트럭입니다.
오늘은 어떤 차량 가져오셨나요?
네, 오늘 진짜 겨울철에 아주 인기가 좋은 난방유나 등유, 그 다음에 경유 이런 것들 배달할 때 정말 필요한 차량, 바로 3.5톤 탱크로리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.
아, 근데 용량이 좀 큰 것 같네요.
3.5톤은 기본적으로 5,000리터 제원이고요. 차량 연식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차량 연식은 2017년 10월에 최초 등록했고요. 주행거리는 약 26만 7천 킬로 정도 탔습니다. 전면부 아주 깔끔한 상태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요. 뭐 유리에 돌방이나 이런 거 맞은 것도 전혀 없고요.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타이어도 지금 전 차주 사장님께서 판매하시기 전에 바로 아주 그냥 따끈따끈한 광폭 타이어 빵빵한 걸로 교환을 해주셨습니다. 자, 그리고 보시면 이제 여기 보시면 3호 탱크 트럭이라고 딱 써있죠.
예.
네, 이거 보시면 뭐 공감 아니고 바로 딱 다니엘 주유기가 싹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탱크 하부 상태도 되게 좋아요.
깔끔하네요.
그죠? 뭐 지금 기름 탱크 상태도 원래 마이티들 부식 잘 나는데 이렇게 깔끔한 상태입니다.
네.
후면부 보여드릴게요. 후면부. 자, 후면부는 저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제4류, 제2석유로 딱 들어갈 수 있는 이렇게 인증이 다 나와 있고요. 탱크 용량이 이렇게 5,000리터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쪽 여기 이제 또 우리 1톤처럼 격실이 레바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3.5톤은 네, 버튼식으로 그냥 막 열렸다 닫혔다 이거 다 하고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오, 멋있는데? 지금 되게 자신감 넘치는데요, 지금?
좀 간지나잖아. <laughs> 지금 그렇고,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릴이에요.
<laughs> 네.
3.5톤은 그래도 이게 배달이 가능하니까 5,000리터 용량까지만 배달이 가능해요.
네.
그 이상은 배달이 안 됩니다.
네.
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제 자동릴도 이렇게 딱 빼서
오.
부드럽게 잘 빠지고, 자, 여기 보시면 스위치 요거, 얘가 조금 무서워.
어우. 빨아들이는 힘이 장난 아닌데요?
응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딱 탱크 상태도 뭐 찌그러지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, 탱크 재질은 철탱크로 되어 있어요. 네, 알루미늄 아닙니다. 철탱크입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래도 좀 튼튼하지 않나요?
튼튼하고 그래도 부식은 좀 되겠지만 그래도 가격이 조금 싸요.
아.
아, 네. 그거 이따 마지막에 네, 가격 한번 보여드릴게요.
<laughs>